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절반 이상 망가져도 조용한 만성 신부전 증상에 대한 영상입니다. 신부전이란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고 일정 상태로 유지해주는 중요한 장기인 신장이 여러가지 원인에 의하여 정상 기능을 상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만성신부전 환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만성신부전증 원인. 주로 노화 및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이 주원인이며 급성신부전증과 달리 3개월 이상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를 만성신부전이라고 합니다. 한번 나빠진 신장 기능은 잘 회복되지 않으니 조기 진단과 예방이 신부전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만성신부전증의 증상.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추후 병원 방문 시 이미 신장이 심각하게 망가진 상태가 많습니다. 서서히 두통이나 기억력 감퇴, 인지 기능 감소 등을 동반하고 말기에는 노폐물이 소변을 통해 배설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투석이 필요합니다. 신장 관리 방법. 평소 혈당, 콜레스테롤을 꾸준히 관리하고 금주, 금연을 실천합니다. 염분 및 단백질을 적당량 조절하시고 어떤 운동이든 하루 30분 주 5회 이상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나빠진 신장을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없기 때문에 미리 관리하고 빠른 발견을 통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신장 상태를 늘 확인해야 합니다. 만성신부전 예방 방법. 만성신부전의 진행을 막기 위해서는 저염식이를 유지해야 합니다. 혈압은 130에서 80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가 있는 환자의 경우 철저한 혈당 조절이 당뇨에 의한 신장 합병증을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비만인 경우 규칙적이고 적절한 운동을 통한 체중 감량이 중요합니다. 흡연은 동맥경화를 악화시키고 신장 기능 저하 속도를 높이므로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전 세계 인구 10명 중 1명이 만성신부전 환자라고 알려진 만큼 초기부터 적극 관리하고 말기 진행을 최대한 늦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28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절반 이상 망가져도 조용한 신부전 증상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건강을 긴 여정입니다. 건강을 방치하지 마세요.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 건강 챙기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